네 시가 넘어도 여유 있게 은행에 갈 수 있어요. 두 시간 더 열린 은행으로 은행 영업시간의 틀을 깬 KB nine to six Bank. 시행 일 주년을 맞아 nine to six를 직접 경험해본 고객님들의 반응을 들어봤는데요. KB nine to six Bank의 지속 운영 필요성을 묻는 질문에서 삼십 대 이하 고객은 백 퍼센트, 사십 대 등 다른 연령층에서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고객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당초 대면 채널 이용자가 많은 고령층의 긍정 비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했던 것과 달리 연령층이 낮아질수록 nine to six Bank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재이용 의향을 묻는 질문에서도 전 연령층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재이용 의향이 있다고 답해 많은 고객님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는 디지털, 비대면 금융으로 변화되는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대면 상담, 직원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고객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는 팔월 일일부터 KB nine to six Bank가 전격 확대되어 더 많은 고객님과 함께합니다. 오산운암종합금융센터, 부평종합금융센터, 과천종합금융센터, 범어동지점, 망우동종합금융센터, 울산종합금융센터, 창원종합금융센터, 상암 디엠씨 종합금융센터, 도안가수원지점, 첨단종합금융센터까지 총 열 개 지점이 운영을 시작하니까요. 두 시간 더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새롭게 문을 여는 KB nine to six Bank에서 한층 편리한 금융생활 누려보세요.